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육생활의 행다맘입니다. 오늘 분갈이 바로 두 개를 해줄 건데요. 한 개는 파키피덤을 여기에다가 식재를 해줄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까라솔을 여기에다가 식재를 해주려고 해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어제 데려왔지만 뿌리를 털어 가지고 왔기 때문에 바로 심어줘야 될 것 같고요. 이거 하엽만 정리를 하고요. 뿌리는 거의 손대지 않고 그대로 심어줄게요. 이 아이들이 또 잠자러 가야 되는데 몸살을 할까봐 그냥 그대로 심어줄 겁니다. 와, 하엽도 엄청 질겨요. 하엽은 지금 안 떼주면 또 내년 요맘때 떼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떼줘야 되고, 여기 상처가 났네요. 상처가 났기 때문에 여기 다육경을 조금만 뿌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그대로 갑니다. 피트모스인 것 같아서 조금만 털어볼게요. 거의 피트모스 같아요. 이게 여름에 피트모스는 무를 수가 있어가지고 좀 깨끗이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조금 긁었기 때문에 이 아이는 물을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 이 아이는 비가림을 해주고 비를 안 맞춰야 될 것 같죠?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줄 거고요. 배수층을 조금 넉넉하게 깔아줄게요. 화분이 워낙 깊어가지고 조금 가벼운 흙으로. 화분은 이걸로 이용해서 여기에 이제 배수층하고요, 깔망하고, 그리고 배합토를 조금 미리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조금 봉긋하게 올려가지고 이 뿌리 쪽을 뿌리 쪽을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걸쳐 놓고요. 분갈이 할 때는 이 분 지워지는 거 신경 쓰면 분갈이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요. 뿌리가 이렇게 뾰족하게 길게 이렇게 일직선으로 들어가면 활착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특히 지금 이 아이는 여름에 잠을 자러 가는 아이니까 빨리 활착을 하고 이제 자야 되거든요. 그래서 활착이 잘 되도록 뿌리를 싹 펼쳐가지고 그렇게 해서 분갈이를 하는 거예요. 뿌리 하나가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거를 지금 뿌리 쪽을 살짝살짝 들어주면서 목대가 이제 약간 올라오게끔 통풍이 잘 되게, 멋있으라고 목대가 올라오는 게 아니고요. 이 아이 통풍을 위해서 이렇게 약간 목대를 올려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배합토를 조금씩 눌러줍니다. 요 가장자리 쪽은 어차피 이거 분이 좀 지워져도 하엽으로 질 거니까, 가운데 이 생장점이 분이 지워지면 좀 오래 걸리고요. 뿌리가 거의 안 흔들리게 이렇게 조금 견고하게 단단하게 심어줘야죠. 이렇게 해서 조금 재활용토기 때문에 이런 거 잎꽂이가 들어가면 바로바로 꺼내주시고요. 제가 힘들면 말이 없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콩콩콩도 했고요. 화분이 워낙 크기 때문에 조금 무거운 감이 있어요. 속안에 제가 좀 배수층하고 배합토를 여기 한 3분의 2 정도는 가볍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요 정도 흔들리는 거는 배합토, 아니 마감토로 마무리할 때 꼭 지지를 눌러주는 식으로 받쳐주는 식으로 하면 되고요. 워낙 대품이기 때문에 제가 화분을 엄청 큰 거를 썼어요. 이 화분도 제가 예전에 인천 다육에서 에둘리스가 워낙 큰 게 와가지고 그 아이를 심어주느라고 화분도 데려왔는데, 이제 그 에둘리스가 조금 달궈져 가지고 이렇게 큰 화분 말고 조금 화분이 적어졌어요. 조금 큰 돌을 골라내는 거고요. 요즘에는 유치님들 시간 날 때 이제 실방을 좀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실방 들어가면은 <laughs> 조금 사람 사는 얘기로 재미나고 공감대 가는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전에는 그 실시간 하면은 잘 조금 안 들어가는 편이었는데, 요즘에는 일부러 이렇게 실방이 나오면은 들어가서 몇몇 이렇게 유치님들 방송 많이 본답니다. 이렇게 됐고요. 아유, 그래도 무겁습니다. 조금 삐뚤어지긴 했는데, 요번에는 까라솔 여기다 심어줄게요. 배합토는 채워놨고요. 가운데로 조금 볼록한 숲 봉긋하게 해가지고 이 아이도 뿌리를 좀 펼친 상태에서 뒤쪽부터 넣어줄게요. 그 까라솔은 그런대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자신 있게 잘 키우는 편이더라고요. 화분을 막 몇 번씩 엎어도 이 아이들이 착하게 잘 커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워낙 꼬집기를 많이 해가지고 자구는 많이 나왔는데 목대가 좀 약해가지고 조금 이 아이는 꼬집지 않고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데려왔어요. 요대로 이제 목대를 살려가지고 자연스럽게. 까라솔이 1,400원짜리도 꼭 이런다 있는데 그렇게 어린아이들 말고 좀 이렇게 목대 있게 조금 큼직한 아이로 데려오고 싶었답니다. 아, 제일 예쁜 것 같아. 까라솔 색깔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조금만 다져주고 지지대를 조금 이 아이는 세워줘야 될 것 같아요. 머리가 이 아이가 무거워가지고 자꾸 바닥으로 내려오는데, 아, 잎장 자꾸 떨어져가지고 이거 잎꽂이 하면 잘 나는데 자꾸도. 근데 너무 귀찮아요. 이제 너무 많아 잎꽂이가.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합니다. 이건 예전에 제가 옷걸이를 잘라가지고 지지대를 했었는데 이게 곰팡이도 안 나고 좋아요. 근데 이제 원예철사로 하면 더 좋긴 한데 그냥 아쉬운데. 이거 벌레 하나 떨어졌어. 냄새나는 벌레 같은데요. 노린재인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어? 내 정신 좀 봐. <laughs> 복토도 안 하네요.
더워가지고 지금 땀으로 목욕을 했어요. 시간이 한 3시쯤 됐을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제일 더운 시간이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전부 다 두 아이 다 심었는데요. 이쪽에 있는 아이는 파키피덤이고요. 둘 다 인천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이고요. 이쪽 아이는 까라솔입니다. 조금 더 이제 달궈지면은 색감 엄청 예쁘게 잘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아이 심어 봤는데요. 어떤가요? <laughs> 예쁜가요? 제 나름 제 거 가진 것 중에서는 그래도 대품 측에 들어가는 거고요. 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만나요.